안녕하세요, 더더마입니다. 뚜르드 프랑스 재밌게 즐기고 계시죠? 드디어 올게 왔습니다. 두 달 전이죠. 지로디탈리아 때 여기에 있는 바이탈 솔루션 에너지 젤, 파워젤 공동구매를 진행한 적이 있었죠. 그때 1000명이 넘는 분들께서 구매하실 정도로 정말 상상 이상의 관심에 업체 측에서도 그리고 저도 굉장히 놀랐었습니다. 지금 뚜르드 프랑스로 한창 뜨거워진 이때 파워젤 공동구매 다시 진행해달라는 요청들이 굉장히 많아서 가져왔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영상의 본문과 그리고 댓글, 고정 댓글에 제가 링크를 넣어둘게요. 거기 페이지로 들어가시면 570개가 넘는 리뷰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파워젤 같은 경우에는 라이딩 할 때마다 먹는 건데도 이게 가격대가 좀 상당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공동구매 할인 같은 거 할 때 쟁여 두시는 게 훨씬 더 합리적입니다. 사실 굉장히 저가의 파워젤들도 찾아보면 좀 있긴 있거든요. 근데 성분을 좀 많이 잘 체크해 보셔야 됩니다. 검증이 안 된 내 파워젤을 잘못 섭취하셨다가 혈당이 날뛰는 경우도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파워젤 뿐만 아니라 뭐 비타민C 그리고 마그네슘 그리고 신제품으로 나온 여기에 있는 단백질 쉐이크까지 일주일 동안 할인 공동구매 진행합니다. 네, 첫 번째 V솔 파워젤입니다. 이게 자세한 제품을 언급드릴 수는 없지만 몇몇 파워젤 같은 경우에는 먹자마자 팍 치솟고 금방 꺼져버리는 경우들이 좀 있죠. 아마 대부분의 분들은 경험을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겁니다. 근데 얘는 그런 것들과는 다르게 꾸준하게 좀 지속이 잘 되고요. 여기에 보시면은 최근에 파워젤 트렌드인 팔라티노스, 팔라티노스가 주당이고요. 그리고 BCAA와 아르기닌까지 들어있어서 장시간 동안 지속해야 되는 유산소 운동인 라이딩에 굉장히 적합한 파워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전거를 열심히 또 빡세게 타는 것만큼 이런 nutrition 섭취도 훈련입니다. 최근에 월드투어 선수들의 레벨이 급격하게 올라가는 것의 가장 주요한 요인으로 여기에 있는 nutrition의 발전 그리고 섭취 방법의 발전을 꼽고 있죠. 같은 시간에 같은 강도의 훈련을 했더라도 누구는 nutrition을 잘 챙기지 않고 누구는 nutrition을 잘 챙겼다면 운동 전과 운동 후에 적절하게 nutrition을 섭취한 쪽이 그날 훈련한 걸 날리지 않고 자기 것으로 차곡차곡 쌓아갈 수 있겠죠. 그리고 대회 때만 파워젤을 섭취하는 것보다는 그 전부터 몸을 좀 적응을 시켜줘야 되거든요. 그래야만 지속적인 파워를 본인도 인지하면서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바이탈 솔루션이 러너들에게 유명한 만큼 목 넘김도 굉장히 가볍고 입에 갈증도 별로 안 남아요. 그래서 평소에 다른 파워젤을 사용하시던 분들께서도 이번 기회에 한 번쯤은 경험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게 10포에 28,000원인데요. 39% 할인해서 17,000원으로 진행합니다. 두 번째 진행하는 거는 신제품이에요. 단백질 쉐이크고요. 달달한 네, 굉장히 달콤한 미숫가루 맛에 여기 보시면은 단백질이 21g이나 들어있고요. 그 보충제 드셔보셔서 다들 아실 거예요. 그 단백질 특유의 그 조금 그 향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이 다 감춰져서 굉장히 맛있고요. 속에 좀 그 뭐랄까요, 크런치 볼들이 있어서 시리얼 먹듯이 좀 이렇게 식감도 살아있습니다. 이런 것들로 인해서 포만감도 조금은 더 있고요. 여기에다가 물이나 우유 같은 거 이렇게 넣으신 다음에 흔들어서 간편하게 드시면 되는데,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은 깨알같이 농도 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본인 취향에 맞게끔 제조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아침을 드시기에 좀 버거우신 분이거나 퇴근 후에 급하게 야라를 가야 될 때, 이럴 때 있죠. 그리고 라이딩 후에 단백질을 좀 보충해야 될 만큼 나는 빡세게 탔다, 그런 날 드시면 좋습니다. 여기 커다란 패키지 안에 7팩이 들어있거든요. 이게 원래 35,000원에서 47% 할인한 18,000원에 진행합니다. 그러면 요거 한 팩에 2,500원 꼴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마그네슘입니다. 마그네슘은 에너지 생성 과정과 신경 전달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해요. 이게 특히 쥐가 많이 나시는 경우에는 이런 마그네슘을 잘 물과 함께 잘 챙겨 주셔야 됩니다. 여기 V솔 마그네슘 같은 경우에는 1일 기준치의 111% 고함량의 단일 원료로 꽉 채워져서 굉장히 인기가 많아요. 이 통이 2개월분이거든요. 2개월분 25,000원에서 36% 할인해서 16,000원에 진행합니다. 마지막으로 비타민C 1000mg 고함량 단일 원료 제품입니다. 그 월드투어 팀의 호맹바흐대에 있는 DSM 팀, 그 DSM의 원료고요. 오랜 시간, 장시간 동안 운동하는 자덕분들한테 항산화를 위한 비타민C는 필수죠. 한 박스에 2개월 분이거든요. 2개월분 21,000원에서 13,000원으로 38% 할인 진행합니다.
제가 이 영상의 본문과 고정 댓글에 링크 넣어 둘 테니까요. 상세 페이지와 리뷰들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 오늘 7월 1일부터 7월 5일까지 5일 동안 진행합니다. 다음에 또 꿀템들 물고 올게요. 뚜르드 프랑스 재미있게 즐겨주시고요. 항상 안전 라이딩 하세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더마였습니다.